Oh yeah してるんだろう感じてなきゃダメ。痛みに気づかないふりをするな。
호카손 유튜브를 시청하고 나의 일봉 이제 사라졌다.
자니즈의 섹시존이 그룹명을 타임레스로 개명하고 넷플릭스 방송으로 신멤버를 찾아서 2만 명의 경쟁률을 뚫고 최종 데뷔한 걸 소개했었는데요. 이 그룹에서 특히 눈에 들어오던 하라 요시타카라는 멤버의 기세가 벌써부터 심상치 않아 보이는데요. 넷플릭스 오디션 방송에서 아주 탁월한 노래 실력과 표정 연기들을 보여줬었는데 특히 멤버들이 노래 연습하면서 오열하는 장면에서는 저도 눈물이 터져버리더라고요.
Oh yeah してるんだろう感じてなきゃダメ。途切れないで途切れないでよ。つかないふりをするな。止まらないで止まらないでよ。明日以上へと照らすはずさ。
데뷔한 지 3개월 만에 벌써 드라마에도 출연하고 있는데요. 마스크가 굉장히 독특하고 매력적이죠. 무대에서 보이던 그 유니크한 표정 연기가 드라마에서도 아주 부각되네요. 드라마뿐만 아니라 각종 공중파 방송들에서도 자주 보이면서 활약을 하고 있고요. 야외에서 찍힌 실물샷을 봐도 정말 매력적이고 2만 명의 경쟁률을 뚫은 멤버답게 노래와 춤 실력도 겸비했다고 합니다.
原義孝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본업 무대에서 보여주는 표정들이 정말 일품인데요. 눈을 저렇게 뜨니까 더 귀엽고 매력 터지죠? 데뷔하자마자 이렇게 일본 유명 양복 브랜드 광고도 찍었는데 비주얼들이 정말 눈부시고 수트핏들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2월 달에 데뷔한 거에 비해서 방송에 엄청 자주 나오길래 따로 한번 찾아봤는데요. 2010년부터 자니즈에 입소했다고 하는데요. 무려 15년을 자니즈 주니어로 활동했나 봐요. 분명 넷플릭스 오디션 방송에선 일본 남성 2만 명의 경쟁률을 뚫었다고 했었는데 경력직 자니즈 주니어가 뽑힌 것도 참 신기하죠. 타임레스는 오리콘 차트나 빌보드 자팡 1위를 차지할 정도로 일본에서만큼은 핫하답니다. 이 멤버 볼 때마다 토라비스 자팡 멤버랑도 뭔가 비슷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엔 스노우맨과 함께 아라시 후계자 그룹으로 지목될 정도로 기세가 대단한 그룹이다 보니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네요.
서로 무너진 장면이라도 괜찮아. 아름답고 창경으로 모두를 몰려버릴 거야.